일월 삼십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멱살 잡힌 의사가 제대로 진료할 수 있을까요? 의료진 폭력 사태에 관해서 실질적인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대한환자안전학회가 주최한 안전한 진료환경 주제 신년 포럼이 열렸는데요. 이형민 고려의대 교수는 응급실 폭력 실태에 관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오십오 퍼센트가 위협을 느낀다고 답해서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현재 얼마나 많은 폭력이 이뤄지고 있는지에 대한 조사나 보고가 따로 없다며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는 전국적인 실태조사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오성일 보건복지부 보건의료정책과 서기관은 실태조사를 통해서 신고나 고소가 그동안 어떻게 이뤄졌는지, 그리고 경찰과의 협력관계는 어떤지 등을 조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박종혁 의협 대변인은 환자를 국가에서 또 병원에서 지켜줘야 한다는 인식이 당연시 될 수 있도록 반드시 반의사 불벌죄를 삭제해야 한다며 법안 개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어제 여야 할 것 없이 안전한 진료 환경을 위한 법안들이 잇따라 발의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이러한 법안들을 다음 달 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일규 의원은 어제 안전한 진료 환경 구축을 위한 태스크포스 활동 종료를 알리면서 우선 의료법 개정을 통해서 의료인 폭행 처벌을 강화하고 또 반의사 불벌죄 규정을 삭제하며 진료 환경 실태 조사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태스크포스가 발의한 개정안을 다음 달 임시국회에서 중점 처리하겠다는 계획인데요. 관련 제도 개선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안전한 관리 강화를 위해서 재정적인 지원을 확대하고 또 의료계가 요구하는 의료기관 안전관리기금 신설을 의정협의체를 통해서 계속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관한 실태조사를 진행하고 또 신규 설치를 적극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캠페인이나 홍보를 통해서 정신질환자에 대한 인식 개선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의사들의 바람직한 소셜미디어 사용 방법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어제 의사 소셜미디어 사용 이대로 좋은가라는 주제 토론회를 열어서 의사들을 위한 SNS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토론회에서 김정아 이화의대 교수는 의료 전문직의 윤리 의무를 에스엔에스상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보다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환자의 비밀 유지와 프라이버시 존중, 그리고 의사와 환자 간의 적절한 경계 유지나 학문적 진실성과 같은 다양한 윤리적 규범들이 의사의 에스엔에스 활용에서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국립정신건강센터 황태연 부장은 정신건강 측면에서 전문가적 견해를 환자의 동의 없이 게재했던 사례도 공개하면서 개인정보 공개 범위와 접근성에 신경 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조승국 의협 공보이사와 김양중 한겨레신문 의학 전문기자, 한희진 한국의료윤리학회 총무이사와 임기영 의협중앙윤리위원회 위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삼 분 진료로 대표되는 대형 병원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도입했던 심층진료 시범사업이 시행된 지가 일 년이 지났는데요. 메디컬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초기에 보였던 병원들의 관심과 기대와는 달리 의료 현장에서 실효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서울대 병원을 시작으로 심층진료 시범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대형 병원은 총 스물다섯 곳인데요. 참여 의료진들은 시범사업 대상 환자를 초진으로 제한한 것을 문제로 들면서 일 년간의 사업이 큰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의사가 직접 심층진료 대상 환자를 정할 수 없는 구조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즉 심층진료 여부를 의사가 아닌 원무과에서 미리 정해버린다는 건데요. 심층 진찰이 필요한 환자는 초진보다 오히려 재진일 경우에 더 많기 때문에 의사가 진찰 도중에 결정하는 방식으로 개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의료진들은 심층진료 세션일 경우에는 환자 만족, 만족도가 높은 상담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도화의 필요성을 인정했는데요. 심평원은 이 시범 사업을 이천이십 년까지 연장 운행하겠다는 방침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